안녕하세요. 건강 때문에 밤잠 설치시는 분들께 희망을 드리는 중년의 건강 파트너입니다. 건강, 이젠 더 이상 도망가게 두지 마세요. 혹시 어젯밤에도 소변 때문에 잠에서 번쩍 깨셨나요? 겨우 잠들만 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요의 때문에 화장실을 두 번, 세 번 들락날락하다 보면 어느새 동이 터오고 맙니다. 이렇게 밤잠을 설치고 나면 다음날 온종일 머리는 멍하고 몸은 천근만근 무겁습니다. 야간요는 단순히 잠을 깨우는 불편함을 넘어 우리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합니다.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면역력과 기억력이 저하되고 고혈압과 당뇨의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특히 어두운 밤에 비몽사몽간에 화장실을 가다가 넘어지는 낙상사고는 노년층에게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지긋지긋한 야간요를 그저 나이가 들어 생기는 어쩔 수 없는 노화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체념해 버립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도 쉽게 구할 수 있는 평범한 과일 하나로 이 지긋지긋한 고통을 끝낼 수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값비싼 영양제나 독한 약이 아니라 우리 동네 슈퍼에서 단돈 몇백 원이면 살 수 있는 바나나 하나로 밤새 화장실 가는 횟수를 획기적으로 줄이고 아침까지 편안하게 푹 주무실 수 있는 아주 특별하고 과학적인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하필 바나나인지 그 과학적인 원리부터 무작정 먹는 것이 아니라 약처럼 확실한 효과를 보려면 언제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그 핵심 비결까지 오늘 모두 공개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마침내 지긋지긋한 야간요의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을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여러분은 하룻밤에 보통 몇 번이나 깨서 화장실에 가시는지 댓글로 솔직하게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많은 분들께 큰 위로와 소중한 정보가 될 겁니다. 그럼 당신의 숙면을 되찾아줄 이야기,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누르시고 함께 시작해볼까요? 먼저 우리가 왜 밤에 소변 때문에 깨는지 그 원인부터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첫째는 호르몬의 변화입니다. 젊었을 때는 밤이 되면 우리 뇌에서 항이뇨 호르몬, 즉 바소프레신이 충분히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콩팥의 작용에 소변을 농축시키고 밤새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호르몬의 분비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들어 밤에도 낮처럼 소변이 계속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둘째는 방광 자체의 노화입니다. 방광 근육의 탄력성이 떨어져 소변을 저장할 수 있는 용량이 줄어들고 방광 벽 근육이 예민해져 적은 양의 소변에도 쉽게 수축하여 강한 요의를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아주 중요한 원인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몸속 수분 균형이 깨진 것입니다.
특히 저녁 식사를 짜게 먹거나 우리 몸속의 나트륨은 많은데 칼륨이 부족한 상태가 되면 우리 몸은 불필요한 나트륨을 희석시키기 위해 세포 속 수분까지 혈액으로 끌어오게 됩니다. 늘어난 혈액량은 콩팥을 자극해 소변을 더 많이 만들게 되고 결국 야간뇨로 이어집니다. 저녁에 먹은 찌개 한 그릇, 젓갈 몇 점이 밤새 우리를 화장실로 내모는 주범이 될 수 있다는 뜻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바나나가 야간뇨를 막아줄 최고의 해결사로 등장합니다. 바나나가 야간뇨의 특효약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칼륨의 제왕이기 때문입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무려 400mg이 넘는 풍부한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성인 하루 칼륨 권장량의 약 15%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이렇게 풍부한 칼륨은 우리 몸속에서 나트륨과 서로 균형을 맞추는 시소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칼륨을 충분히 섭취하면 우리 몸의 세포가 불필요한 나트륨과 그에 딸린 수분을 다시 흡수하도록 도와줍니다. 이는 콩팥이 밤새도록 과도하게 일하며 소변을 만드는 것을 막아주는 아주 중요한 작용입니다. 즉, 칼륨은 밤 동안 우리 몸이 수분을 너무 많이 소변으로 내보내지 않도록 조절해주는 천연 수분 조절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체내 칼륨 수치가 낮은 사람들이 야간뇨 증상을 더 심하게 겪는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단순히 물을 적게 마시는 것보다 몸속 나트륨과 칼륨의 섬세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야간뇨 해결의 가장 핵심적인 열쇠라는 사실 꼭 기억해주세요. 바나나가 야간뇨에 좋은 두 번째 이유는 방광을 진정시키는 천연 이완제, 마그네슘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밤에 소변이 자주 마려운 이유 중 하나는 방광 근육이 너무 예민해져 작은 자극에도 쉽게 수축하는 과민성 방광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마그네슘은 우리 몸의 모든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키고 안정시키는 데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바나나를 통해 마그네슘을 섭취하면 밤새 소변 때문에 긴장하고 예민해져 있던 방광 근육이 편안하게 진정되어 소변을 더욱 오랫동안 불편함 없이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마그네슘은 우리 몸의 교감신경을 진정시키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몸 전체를 휴식 모드로 전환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것은 숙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호르몬의 생성을 촉진하여 우리를 더 깊은 잠으로 이끌어줍니다. 덕분에 웬만한 요의에는 꿈쩍도 않고 푹 주무실 수 있는 이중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이 마법 같은 바나나를 언제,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진짜 약처럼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기적의 섭취법을 공개합니다. 첫째, 시간입니다. 바나나는 잠들기 직전에 드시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약 두세 시간 전, 저녁 식사와 잠자리 사이에 여유로운 시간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둘째, 방법입니다.
그냥 차갑게 드시는 것보다 바나나를 따뜻하게 만들어서 드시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방법은 바로 구운 바나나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껍질에 검은 반점, 일명 슈가 스팟이 충분히 생긴 잘 익은 바나나를 깨끗이 씻어 양쪽 끝부분을 살짝 잘라냅니다. 그리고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에 넣고 180도에서 약 10분에서 15분 정도 굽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우면 바나나의 당도가 올라가 훨씬 맛있어질 뿐만 아니라 따뜻한 음식이 위장을 편안하게 하고 몸의 긴장을 풀어주어 숙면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활용점정으로 잘 구워진 바나나 위에 계피가루, 즉 시나몬 가루를 살짝 뿌려서 함께 드셔보세요. 계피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야간뇨를 줄이는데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실제로 이 방법으로 믿기 힘든 놀라운 효과를 경험한 한 남성분의 사례가 있습니다. 그는 밤에 3번, 4번은 기본으로 깨서 화장실을 들락날락하느라 자신은 물론이고 옆에서 자는 아내의 잠까지 방해하는 것이 늘 미안하고 큰 스트레스였다고 합니다. 그는 반신반의하며 매일 저녁 9시쯤 구운 바나나에 계피 가루를 뿌려 먹는 습관을 시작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큰 차이가 없었지만 일주일 정도 꾸준히 실천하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깨는 횟수가 2번으로 줄었고 밤에 깨더라도 금방 다시 잠들 수 있었습니다. 한 달이 지난 후에는 한 번만 깨거나 어떤 날은 아침까지 한 번도 깨지 않고 푹 주무시는 날이 늘어났습니다. 그는 평생 처음으로 개운하고 상쾌한 아침을 맞이했다며 이제는 더 이상 저녁 시간이 두렵지 않다고 감격해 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을 다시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긋지긋한 야간뇨를 멈추게 하는 기적의 습관은 잠들기 두세 시간 전에 바나나를 구워서 계피 가루를 뿌려 먹는 것입니다. 바나나의 풍부한 칼륨이 우리 몸의 수분 균형을 맞춰 밤새 소변이 과도하게 생성되는 것을 막아주고 마그네슘이 예민한 방광을 진정시켜주기 때문입니다. 물론 야간뇨의 원인이 전립선 문제나 당뇨 등 다른 질병일 수도 있으니 만약 증상이 너무 심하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일주일만이라도 꾸준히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분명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먹으면 보약이 되는 최고의 음식 3가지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기대해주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이 황금 같은 꿀팁을 주변 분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셔서 함께 건강한 숙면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럼 오늘 밤부터는 부디 아침까지 편안하게 푹 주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